네, 서로 겸손함으로 라는 제목으로 은혜 받을 말씀, 본문 말씀은 베드로전서 5장 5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짧으니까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여러분, 주말 드라마 같은 거 보면 그 회장 아들들을 더 훌륭하게 키우기 위해서 아주 기초부터 밑바닥부터 아주 차근차근 배우게 하는 모습을 여러분들 보셨죠? 이와 같이 베드로 사도도 교회 안에 있는 젊은이들을 아주 훌륭한 성도들로 키우기 위해서 그 젊은 성도들을 대상으로 오늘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읽으신 말씀과 같이 권면을 시작을 합니다. 어떤 구체적으로 그 젊은이들에게 젊은이들은 누구를 말하는 건지, 그리고 구체적인 그 내용이 무엇인지를 함께 은혜를 나누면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은, 깨달음은 무엇인지를 깨닫고 우리 모두 함께 은혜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베드로 사도는 참 오늘 이 말씀은요, 박상철 집사님이 올해 특별히 받은 말씀입니다. 오늘 아프셔서 예배를 드리고 계시는지 모르겠는데요. 특별히 박상철 집사님이 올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니까 더 집중해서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 말씀을 들어야 할 대상이 누구냐? 젊은 자들. 뭐라고 말했으며 젊은 자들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는 지도자가 있고, 그리고 지도자의 말씀을 듣고 양육을 받는 일반 성도들, 그 중에서도 혈기왕성한 청년들에게 말씀을 권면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니까 자세히 보니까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이렇게 권면하는데요. 이 혈기왕성한 젊은 성도들에게 먼저 권면하는 게 뭐냐면 장로들에게 순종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그 당시 지금하고는 좀 호칭이 달랐어요. 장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목사가 있고 그 다음에 장로 직분을 가진 분이 있죠. 근데 장로 직분을 가진 분들이 강단에서 설교할 권한까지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치리 같은 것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가지고 있는 장로 직분이 있죠. 근데 그 당시 베드로 사도가 지금 말하고 있는 이 장로는 그 당시에 누굴 말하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감독들을 장로라고도 불렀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으로 말하면 목사를 말하는 것이죠. 예. 장로들의 그 당시 혈기왕성했던 청년들이 감독들에게 순종하지 않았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장로들에게 순종하라. 지금으로 말하면 목사님께 순종하라. 이렇게 권면을 하는 것입니다. 진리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이상 가르침을 받는 자 입장에서는 가르치는 목사에게 순종해야 해요. 그것을 하나님의 지금 제가 여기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데 이것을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일반 성도들이 성장할 수 있는 비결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쪽 편만 순종하라고 말한 것, 아니, 섬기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뭐 하라고요? 서로 하라고요. 서로. 목사도 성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겸손하게 허리를 동이고 섬기고, 그리고 성도들도 목사님을 또한 사랑하는 마음으로 겸손하게 뭐하냐? 허리를 동이고 섬기고 하라는 거예요. 서로 그와 같이 겸손으로 섬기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누구보다도 기뻐하신다라는 겁니다. 이것에 여러분 모범 보이셨던 분이 바로 주님이세요. 주님께서는 십자가 사역을 앞두시고 씻기시기 위해서 수건을 허리에다가 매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겸손이 무엇이고 섬기는 것이 무엇인지를 친히 주님께서 모범을 보이셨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그렇게 겸손으로 서로를 섬기고 그렇게 할 때에 어떻게 하신다고 약속하셨느냐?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이런 약속을 하셨어요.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굉장히 싫어하십니다. 그러면 이쯤 되면 교만이, 여러분, 교만하다라는 말이 잠언에 교만한 자, 겸손한 자에 대한 교훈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럼 교만하다라는 뜻이 무슨 의미냐면, 교만의 의미는 스스로 높아지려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 자신의 뜻대로 행동하는 것을 교만이라고 말합니다. 특별히 여러분, 이렇게 교만하게 행동하는 사람들은 불신자들일 거예요. 그런데 개중에 예수님을 믿는 자들 중에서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그와 같이 자기의 뜻대로 행동하려는 마음이 자신에게 있다면 이것은 교만한 마음이에요. 그걸 알아야 돼요. 그런 마음이 들 때 이 마음은 망하는 마음이다. 하나님이 정말 미워하는 마음이다. 대적하는, 하나님께서 싸움을 한다면 대적하시는 그런 마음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겸손이란 의미는 또 그렇다면 겸손이란 의미는 뭘까요? 겸손이란 의미는 남을 높이고 또 자기를 낮추는 그런 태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신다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잠언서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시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뜻은 뭐냐면 쉽게 말해서 교만은 망하는 지름길이고 겸손은 높아지는 지름길이다. 그러니까 성공하는 지름길이다. 여러분, 높아지고 싶고 성공하고 싶습니까? 겸손해지시면 됩니다. 성경에서는 그렇게 말씀해 주세요. 이것을 신앙적으로 적용해서 보면은 교만한 사람은 여러분 뭐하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않아요. 제가 가만히 보면 자기 뜻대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 멋대로 신앙이 있다고 하면서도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않아요. 그런 사람은 교만하다라고 할 수 있어요. 신앙적으로 보면. 그리고 반면에 겸손한 사람은 뭐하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로 뭘 할 수가 있어요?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겸손한 마음으로 섬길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하셨어요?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주신다. 이렇게 약속하신 이 약속의 말씀 여러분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겸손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계속해서 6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읽어보세요. 시작. 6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여러분, 여기 그러므로라는 접속사가 들어가 있는데요. 오늘 그래서 이 그러므로라는 단어를, 이 접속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그 접속사라는 것이 첨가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바로 앞장의 심판 내용과 연결된 것으로 단순한 말씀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재림을 앞둔 자들에 대한 종말론적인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주님의 재림이 다가올 것을 기억하고 이와 같이 다른 사람을 다른 믿지 않는 자들과 같이 자기가 그것을 높아지기 위해서 높아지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짓누르고 올라가서는 안 된다. 이 말씀을 그리스도의 재림을 앞두고 이와 같이 종말론적인 명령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은 세상 사람들과 같이 그런 자기 욕심을 위해서 타인을 이용하고 그리고 또 자기를 높이기 위해서 위의 권위를 그렇게 무시하는 삶을 살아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백성답게 지도자들은 성도들을 하나님의 양으로 알아서 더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끼고 돌보고 또 성도들은 역시 겸손함으로 지도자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상호 그렇게 섬김으로써 정말 이 종말론적인 시대를 그렇게 살아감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분명히 세상 사람들에게 분명한 그 삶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의 그 섬김의 삶을 죽기까지 하셨던 예로 주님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주님의 삶은 죽기까지 섬기는 삶을 살아갔던 주님이셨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하실 만큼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습니다. 그리고 최후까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서 십자가의 지심으로 마침내 우주 만물이 그 앞에 무릎 꿇는 가장 높은 자리에 오르셨던 것을 여러분들이 아실 것입니다. 그 반대로 여러분 열왕기상에 나오는 솔로몬 왕의 아들 르호보암, 여러분 아시죠? 이 르호보암은 솔로몬의 아들로 태어나서 아버지의 부귀 <coughs> 영광에서 편히 자라서 겸손과 순종에 대해서 배우지 못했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죽자마자 물려받은 나라에서 두 개의 나라밖에 남지 않는 그런 역사적인 인물이 되었고, 그리고 또 그는 여태까지 아버지와 같이 했던 지금 뭐 옛날 말로 말하면 대소신로 같은 그런 나이 많으신 연륜 있고 정치적으로도 연륜 있고 아버지와 함께 그 역사를 함께 했던 그런 나이 많은 그런 선배들의 말에 집중하지 않았어요. 순종하지 않았고 귀담아 듣지 않았어요.
그래서 자기 젊은 자기 친구들로 그 자기 옆에 있는 그 세력들을 옆에 있는 친구들로 다 갈아엎었는데, 그래서 그때 이런 말도 했어요. 나의 새끼손가락이 내 부친의 허리보다 굵다 라고 말할 만큼 이 굉장히 교만한 왕 중에 하나였다라는 것을 성경에서 배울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 사도는 이 종말의 때에 교회 안에서 성도는 목회자에게 순종하고, 그리고 또 목사님은 목사와 성도 간에는 서로 겸손하게 서로 섬기고 이렇게 하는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세대들이, 우리의 후세대들이, 여러분 오늘 베드로 사도가 이렇게 젊은 청년들에게 특별히 이렇게 말한 것처럼 여러분 우리들 여기 앉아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이와 같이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정말 나에게 이런 이와 같이 목회자인 목사님에게 순종하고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겸손으로 동이고 섬길 때에 때가 되면 하나님의 권능의 손 아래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높이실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여러분, 특별히 우리 이 교회 안에서 그 후세대들, 우리 청년들을 여러분 훌륭한 후세대들로 여러분들이 키우고 싶다면 뭘 가르쳐야 되느냐? 그리고 여러분 자녀들을 여러분들 훌륭하게 키우고 싶다면 무엇을 가르쳐야 되느냐? 여러분 목회자들에게, 목사님에게 순종하는 법을 배우고 지도자에게, 그러니까 가르침을 받는 자에게 순종함을 가르치고, 그리고 여러분 겸손을 가르치십시오. 그러면 후세대들은 훌륭한 인물이 될 것이고 우리의 자녀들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자녀들로 자라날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물댄동산 성도 여러분, 목회자에게 순종하고 서로 겸손함으로 여러분 섬길 때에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주시냐? 은혜를 주시고, 저는 그런 은혜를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들이 여러분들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런 은혜를 우리 성도들 간에 서로 누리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그런 후세대들이 이와 같이 순종과 겸손함을 배워서 정말 훌륭한 그런 인물들로 자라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